천막에서 함께 지내시기 때문에 시민들이 오셔가지고 얘기들을 좀 많이 하실 것 같아요.
일단은 우리 사회가 일단 대한민국이 외교 안보, 정치, 경제, 사회 모든 분야에서 지금 균열가고 있습니다. 외교 안보만 해도 저희가 지금 민감 국가로 지금 그 가장 동맹인 미국에게 지금 당하고 있잖아요.
예.
거기다가 900만 자영업자들 지금 40% 이상이 문 닫게 생겼고 1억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.
예.
거기다 고환율, 주가는 폭락하고 이 일련의 사태가 아무런 영향이 없었다는 이런 말이 통할 수 없는 거죠. 이런 분노들이 현장에서는 정말 죽지 못해 산다라고 하는 이야기들로 피토하는 이야기들이 진행이 됩니다. 정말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그만둘 수도 없는 게 지금 빚져 있는 부분들을 어쨌든 해서 이자라도 갚으려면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100만 원도 자기 임금도 못 챙겨가는 거예요. 근데 그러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계속 문은 열어놔야 되지. 그 다음에 이런 저 대리점이나 이런 데는 본사에서 자기들이 갖는 손해나 이런 것들을 전부 손실을 다 떠넘기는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죽어라 죽어라 300만 인천 시민 중에 지금 이 과정에서 정말 자유롭게 편안한 생활을 가질 수 있는 분이 누구이며 그중에서도 가장 고통스러운 부분이 자영업자인 겁니다.
인천 시민 여러분과 OBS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. 우리가 어떻게 일구어온 민주주의고 어떻게 6.25 전쟁 폐허에서 구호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해줄 수 있는 문화 강국으로까지 왔습니까? 지금 잠시 고통스럽지만 다시 정상화되고 우리는 뚜벅뚜벅 민주주의 최고의 나라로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힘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. 우리 자신감 잃지 말고 다시 시작한다는 기분으로 새롭게 민주주의 국가 건설합시다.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 화이팅!